자, 고객님께서 채끝으로 이제 포를 떠갖고 이제 해달라고 하셔갖고요. 자, 좋은 쪽으로 이제 추리를 이제 제거하고 이제 포를 떠갖고 1kg 맞춰서 해드리겠습니다. 한번 만들어 볼게요.
그래요?
우와, 엄청 기네요. 엄청 길게 나왔습니다. 자, 이제 칼집을 넣어갖고 이제 먹기 좋게 어느 정도 토막을 내볼게요. 자, 하나 더.
언니, 저 이분이 지난번에 그거 있으시잖아. 근데 누구 엄마라 그래?
아, 저 사람이 우리 교회 지금 나 따라가지고 다니는 교회 오늘 아침에.
누구라고 부르냐고, 언니가.
어?
누구라고 부르느냐고, 언니가.
지금 지금 다닌 지 얼마 안 됐어.
아니, 글쎄, 언니가 누구라고 부르느냐고. 호칭을 뭐라 하냐고. 뭐라고 불러야 될 거 아니야. 이름이 영자야? 영자 같았는데.
자, 이런 식으로 두 개가 나왔네요. 칼집을 넣을게요.
새토마토로 자, 이런 식으로.
이게 잡채 소고기요? 아, 그거 아니고요.
네, 아, 다른 겁니다, 고객님.
그 옆에요.
자, 이렇게.
잡채라고 써있죠.
그리고 요것도, 자, 요것도 칼집 내볼게요. 그리고 이제 채끝 윗면 스지를 벗기면은 이렇게 위쪽으로 해갖고 뜨시게 되면은 마블링이 이렇게 오히려 더 선명하게 좋게 나옵니다. 이게 채끝 덩어리 있잖아요. 이렇게 써는 것보다 이렇게 위쪽으로 스지 있는 위쪽으로 이렇게 세워갖고 썰면은 마블링이 더 이렇게 선명하게 잘 나와요. 오늘은 이제 평상시에 그렇게는 안 썼는데 오늘은 고객님께서 이제 채끝으로 포를 떠달라고 양념해서 드신다고 하셔갖고요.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 자, 요거는 식재를 깔고요.
밥 먹으러 먼저 갔다 올까?
네, 갔다 오세요. 이런 식으로 써갖고 채끝으로 포를 떠갖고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감사합니다.